치루 어떻게 수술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치루 수술은 되게 어렵습니다. 진짜 어려워요. 실제로 치루 수술을 안 하시는 대장항문외과 의사도 계실 정도입니다. 처음에 치루 수술의 장벽을 극복하는 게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많은 공부와 노력이 있었고요. 치루는 재발도 잘하고 변실금이라는 심각한 합병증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수술을 굉장히 잘 해야 되거든요. 단순 치루일 때는 수술도 단순합니다. 치루 절제술로 하면 치루의 염증의 길을 다 제거하면 되죠. 수술이 단순하다고 해서 합병증이 없는 거는 아닙니다. 복잡 치루이거나 몇 가지 특수한 경우에는 괄약근 손상을 최소화하기 위한 수술 방법을 선택을 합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저는 재발률이 낮고 합병증 확률이 낮은 시톤법, 세톤법을 선호하는 편이기는 합니다. 세톤법은 염증은 다 제거하고 치루길에 시톤, 세톤이라는 배액관을 넣어놨다가 나중에 조이면서 빼거나 걸쳐놨다가 나중에 빼는 방법이 있습니다. 변실금의 확률이 낮고 괄약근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는 수술이기 때문에 특수한 경우에는 시톤법을 합니다. 복잡 치루인 경우, 치루가 심한 경우, 괄약근이 약한 경우, 변실금이 생길까봐 걱정이 많으신 분, 여성인 분, 위치가 앞쪽에 있는 전방 치루인 경우, 다발성 치루인 경우, 재발된 경우에는 시톤법을 고려하기도 합니다. 수술 방법은 치루 상태나 치루 길이 어느 정도 가 있는지, 어느 정도 깊은지, 고름이 얼만큼 동반됐는지, 다발성인지 복잡인 치루인지에 따라서 다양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직접 대장항문 세부 전문의와 상담 후에 얘기 나누시면 될 것 같습니다.